네, 안녕하세요. 쌤파파이 주식이야기입니다. 예, 오늘은 4월 21일 수요일이고요. 우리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켰던 종목들을 가지고 오늘 당일 매매를 했습니다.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복귀 영상과 그리고 또 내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내일의 관심 종목 영상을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보기 앞서서 간략하게 또 마감 시황을 한번 체크해보고 바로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제 뭐 코스피, 코스닥 뭐 둘 다 이제 뭐 1.5%, 0.94% 이렇게 하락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이제 코스피 시장이 역대 최고치를 계속 매일매일 갱신을 했죠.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다음 오늘 다시 한번 코로나19 재확산 관련해서 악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꾸준하게 지금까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악재로 인해서 또 한국 증시가, 국내 증시가 다시 한번 이제 조정을 진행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이 또 듭니다. 이번 조정이 과연 지금 이제 오늘부터, 오늘 좀 이렇게 하락폭이 좀 컸죠. 이런 조정 구간이 계속 이어져 나온다면은 그게 과연 또 이렇게 건전한 조정인지 아니면은 어떤 악재에 인해서 또 하락 국면을 맞지 않을까, 또 이렇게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락 장세로 이어질지는 명확한 상황은 아니지만 지금 현재 고점에서 시작된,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영상 그 초반에 이제 지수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제 현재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고 그 상당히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런 부담스러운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 상황이 나온다면은 한동안 조정폭이 다시 한번 깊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laughs> 그래서 이러한 이제 조정 장세에서는 매매를 뭐 한동안 쉬거나, 쉬면 좋죠. 근데 또 그게 안 되죠. 우리 투자자들은 한동안 쉬거나 혹은 바닥권에서, 아주 바닥권에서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들을 또 1차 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있죠. 1차 상승 추세들을 가지고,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최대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미 이제 그 충분한 상승들, 2차 상승, 3차 상승, 4차 상승까지 이어지는 충분한 상승이 이루어진 종목들보다는 바닥권에서 이제 이렇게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아쉬워도 그런 이제 큰 상승분이 나온 종목들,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제외시키고 또 이렇게 바닥권에서 이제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그 포트를 구성해서 우리가 이제 매매 전략을 짜는 게 유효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간략하게 그 마감 시황을 한번 체크해 봤고요. 뭐 시황에 대해서 뭐 계속 말씀드리는 내용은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고점인 부분들, 또 부담스러운 자리들, 또 어떤 차익 실현 매물들이 충분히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자리들이라는 거를 잊지 마시고 꼭 염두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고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간략하게 또 뭐 대도 안 든 말 한번 <laughs> 말씀을 드려봤는데, 저도 항상 뭐 대도 않는 말일 수도 있지만 항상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항상 숙지를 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이제 관심 종목 중에서 첫 번째 이제 희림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은 우리가 이제 상단선 6,500원, 하단선은 6,100원 자리에서 찾아봤고요. 자, 이 종목 뭐 시세가 아니 시가가 높이 잡혔죠. 25.65%. 엄두도 안 나는 자리인데, 요런 것들을 또 이제 상한가 따라잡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뭐 이런 종목들은 저는 이제 음봉 매매 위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뭐 보내줍니다. 이런 종목들은요. 오늘 다시 한번 상한가를 갱신을 하고 종가는 8,970원에서 마무리가 됐네요. 다음 종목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우리 상단선 4,140원, 하단선 3,885원 자리에서 찾아봤고요. 밑꼬리가 상단선을 콕 찍고 올라간 모습처럼 보이죠. 그죠? 이게 최저가가 4,150원입니다. 우리는 4,140원에 잡아놨죠. 조금 더 욕심을 부려볼까 생각도 해봤는데 뭐 보내줬습니다. 그 종목이요. 자, 그래서 이제 아쉽게 매수 체결이 안 됐던 종목입니다. 오후장에 더구나 예, 오전장에 쭉 투매가 나와줘서 이런 자리를 또 이렇게 지켜준다면 이런 자리에서 또 제가 매수를 해서 또 이런 상단선과의 이격이 좁은 이런 구간에서 손절을 짧게 잡고 상단선이 무너질 때 여기서 매수를 했다라면은 이런 상단선이 무너질 때 매도를 해버립니다. 손절을 해버리지만 뭐 이렇게 오후장 늦게 이렇게 우리 매수 구간 근처까지 와버리는 이런 종목들은 뭐 그렇게 이제 그게 이제 구미가 안 당깁니다. 저는요. <laughs> 예. 자, 아쉽게 이제 한호가 차이로 매수 체결이 안 됐고요. 다음 종목 대창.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일봉 차트 2320원 상단선, 하단선은 2215원 자리에서 찾아봤고요. 상단선을 콕 찍고 아래 꼬리가 달렸죠. 그리고 또 오늘 시가에서 종가가 또 만들어졌습니다. 상단선과 물리는 이런 눌림목 구간들도 나왔었고요. 요거 매수했습니다. 매수를 했고 다시 한번 이제 내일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종목들이요. 예, 분명히 이제 홀딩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뭐 내일 한번 뭐 큰 반등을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TK케미칼. 자, 이 종목도 우리 상단선에서 매수 체결이 됐고 5,360원이죠. 상단선과 물리는 이런 눌림목 구간들이 장 막판까지 이어지고 종가 5,390원입니다. 자, 이 종목 시간에 단일가에 6.6%가 떴어요. 이 종목이 잠깐 보도록 할게요. 시외 현재 시외, 자, 그죠? 6.68%. 시간의 단일가 호가는 5,750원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거래량 또한 전일 대비해서 113만 1,000주 이렇게 거래가 나왔네요. 큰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내일 뭐 갭이 뜨겠죠. <laughs> 내일 시가 보고 시가를 위협하는 시가 이후로 시세가 나와준다면은 뭐 이제 분할 매도하는 방법으로 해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할 것이고, 그리고 또 시가를 위협하는 그런 자리에서 이제 매도를 할 계획입니다. 그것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홀딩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다음 종목 베뉴지. 자, 이 종목 상단선 체결이 됐죠. 상단선 체결이 됐고 하단선까지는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저 역시 이제 상단선 체결 후 중간선에서 매수를 하진 않았고, 중간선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단선과 하단선에 대한 이런 이격이 클 때 뭐 중간선에서 매수를 하는데, 이 종목은 뭐 그런 이격보다는 상단선에서 매수를 하고 또 종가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뭐 내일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 혹은 하단선에서 노려볼 수 있는 자리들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한세실업. 자, 이 종목도 상단선 매수 체결이 됩니다. 그죠? 상단선 매수 체결이 됐고, 이 종목이 이제 아쉽게 오전장에 계속 한도 호가 차이로 매수 가격을 안 줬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제가 보통 이제 전 저점을 지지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고 그 다음 턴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데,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데, 이 종목은 끝까지 지켜봤어요. 그 종가 베팅식으로 장 막판에 상단선 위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상단선 위에서. 요런 자리에 상단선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는데, 저는 상단선 위에서 조금 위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 종목도 내일 한번 반등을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이제 어제 우리가 관심종목 편입을 시켰던 종목들을 가지고 복귀 영상을 기록으로 남겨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가 내일 매매하신 종목들, 내일의 관심종목 영상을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N풍년이라는 종목입니다. PN풍년. 이 종목은 등락률 20.28%, 거래대금은 506억이고요. 김동연 정치 관련주로 해서 관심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PN풍년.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 차기 대선 출마 기대감이라는 이슈가 또 기대감이라는 이슈로 해서 또 굉장히 큰 상승분이 나왔는데요. 상단선을 6,590원, 하단선을 6,290원, 6,590원, 6,290원짜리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하단선 돌파 후 지지받는 자리, 상단선에서 저항과 집중되는 거래량, 또 돌파 후 장 5장 들어가서 종가 직전에도 이런 상단선에서 지지받는 모습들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590원, 6,290원 자리에서 상단선과 하단선을 지지와 저항 근거 하에 한번 찾아봤고요. 다음 종목 피에스엠씨. 자, 이 종목은 19.89% 등락률에 거래대금은 527억입니다. 자, 상단선 2,050원, 하단선 1,960원짜리 찾아봤고요. 상단선에서 이런 저항과 돌파 후 지지받는 자리들, 하단선에서 이런 저항과 그리고 하단선과 물리는 이런 눌림목의 구간들. 그래서 상단선 2,050원, 하단선 1,960원짜리를 찾아봤습니다. 이 종목도 역시 이제 시간의 단일가의 4.67% 상승분이 나왔는데요. 뭐 내일 시가가 떠주고 뭐 상승 시세가 나와준다면은 뭐 우리 매수관에 들어오진 않으니까. 근데 하지만 이제 뭐 투매가 나와준다면은 이 자리에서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상단선 2,050원, 하단선 1,960원. 다음 종목 휴마시스. 자, 이 종목 또 나왔네요. 이 종목 계속 우리가 매매 대상에 올랐었던 종목들이죠. 이 종목이요. 한번 두 번. 제가 최근 들어서 오늘까지 한 세 번 정도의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켰던 종목입니다. 상단선을 15,400원, 하단선을 14,750원에서 찾아봤고요. 이 종목은 셀트리온과 공동 개발한 코로나19 신속 항원 진단 키트 FDA 긴급 사용 승인 재부각, 이렇게 이슈가 멋지게 정리가 됐습니다. 거래대금은 5,211억, 등락률 18.89%, 상단선 15,400원, 하단선 14,750원짜리에서 찾아봤습니다. 상단선과 하단선을 이런 저항의 자리들도 일봉 차트상에서도 또 찾아볼 수가 있죠. 그죠? 예, 마지막으로 이녹스라는 종목입니다. 이녹스 15.07% 등락률, 거래대금은 567억이고요. 이녹스 이 종목은 이제 자회사 TRS 성장 본격화 전망 속 2차전지 음극재 개발 중이라는 이슈가 함께 정리가 됐습니다. 자, 상단선을 16,250원, 하단선을 15,650원 자리에서 찾아봤고요. 상단선 돌파 후 지지받는 자리들, 그죠? 또 하단선 역시 저항과 또 강한 거래량 동반한 하단선과 상단선을 돌파하는 이런 캔들도 3분봉 캔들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총 4종목을 내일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고요. 제가 오늘이 수요일, 내일이 목요일이죠.
목, 금, 토, 일을 잠시 자리를 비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내일 하루만 관심 종목 복귀 영상이 빠지겠죠. 그죠? 어차피 이제 금요일 장 끝나고 제가 주말에 올려드리니까 항상 영상을. 아무튼 내일 하고 목, 금, 토, 일, 그죠? 내일이 목요일이니까 목, 금, 토, 일 이렇게 해서 자리를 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